일론 머스크가 사용해 더 유명해진
기적의 다이어트 약으로 불리며 위고비
국내 출시된 전문의약품
위고비.
위고비가
우리나라에 들어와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야, 나 100kg야?
와, 개똥땡이다 너. 너 이래도 되는 거야?
나 100kg야? 못 먹겠어. 안 들어가네. 토할 것 같아. 안녕하세요, 문장군입니다. 제가 4년 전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 제 몸무게가 73kg이었어요. 그때가 2021년이었고 2023년 2년 만에 99kg까지 찝니다. 왜 살이 쪘냐에 관한 내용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영상은 그런 얘기 하려고 킨 게 아니니까 이런 건 조만간 브이로그에서 자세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게 살 빠지는 주사예요. 미국에서 먼저 출시됐고 한국에 들어온 지는 오늘부로 3달 됐고 저는 들어오자마자 맞아서 지금 3달 동안 맞고 있는 거죠. 원래 이렇게 뚜껑이 있는 건데 이거를 열고 이게 이제 같이 들어있는 주사바늘입니다. 주사바늘 이거를 뜯으면 이 주사바늘 보이죠? 이거를 딱 껴가지고 돌려서 빼고 빼면은 이렇게 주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돌려 끝까지 돌린 다음에 이제 소독을 해야겠지. 이거 여드름 짤 때 쓰는 겁니다. 이거 알코올 스왑으로 해서 소독 한 번 더 해주고 이렇게 하면 끝. 아무 요일이나 그냥 하나 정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맞는 거고, 한 달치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4번 맞는 게 보통 50만 원이고, 왜 가격 앞에 제가 보통이라고 사족을 붙이냐면 이거를 또 싸게 구하면 40만 원이나 한 38만 원? 그 정도까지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약국마다 달라요. 이렇게 저렴하게 사는 방법은 지금부터 제가 이거 3달째 맞고 있는 경험과 효과 그리고 부작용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린 뒤에 그 다음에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은 이거는 진짜 다이어트는 무조건 돼요. 살 빠지는 주사기야. 의학적으로 살이 빠지는 거야. 저 이걸로 15kg 뺐습니다. 우선 어쩌다가 다이어트 주사까지 손을 대게 됐냐. 처음에는 그냥 호기심이었어요. 제가 작년에 류관장님이랑 헬스 채널을 같이 운영하면서 거의 1년 동안 PT를 받았었습니다. 가격으로 따지면 그것도 1,000만 원이 넘어요. 근데 몸만 커지더라고. 얼굴은 씨 똑같아. 제 채널이 다이어트 영상이 2개 있어요. 하나는 1일 1식 다이어트, 그리고 PT 1년 정도 받으면서 느꼈던 헬스 맛들리기 그런 영상이 있어요. 제가 처음에 올렸던 1일 1식 다이어트, 이건 정말 좋습니다. 효과가. 문장군 단식이라고 하면서 보통은 이제 점심을 먹는데 저는 이제 저녁을 먹는 게 더 버티기 쉬워가지고 그걸로 이제 조금 변형을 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거는 직장인 때 할 수 있었던 거였고 막상 지금처럼 이제 회사 운영하면서 하려니까는 잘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팀원들을 밥을 내가 사주잖아. 그거 내 걸 시켜야 돼. 그래서 그거는 이제 계속 노력했지만 안 됐고, 말씀드렸다시피 PT를 해가지고 몸은 진짜 엄청 커졌어요. 근데 이제 몸이 커진 만큼 화면 속에서 보이는 내 얼굴이 엄청 커진 거야. 내가 봐도 화면 속에 내가 나이를 먹는 게 너무 느껴지더라고, 그 전에 비해서. 근데 그때 딱 뉴스에
국내 출시된 전문의약품 위고비가.
위고비 우리나라에 들어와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일단 이거는 제가 느끼기에 식욕을 떨어뜨리는 주사는 아니에요. 막 성분의 기전이나 이런 건 내가 몰라. 그런 건 이제 의사들이 아는 거니까. 근데 내가 이거를 3개월 동안 그냥 맞으면서 느끼기에 식욕을 떨어뜨린다기보다는 내 충동을 억제해주는 약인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배는 고파. 이거를 맞는다고 배가 안 고파지진 않아요. 당연히 밥때가 되면 이제 배는 고픈데, 평소 같았으면 배고플 때 이제 쿠팡이츠를 키고 바로 이제 초밥이든 돈가스든 제육이든 시켰을 텐데, 나는 맨날 이제 시켜 먹는 데가 있으니까는 어플 키고 주문까지 10초밖에 안 걸리거든. 근데 이걸 맞고 나서는 어플 키고 이 주문까지 10초의 과정 중에 문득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에이, 뭘 시켜 먹어. 그냥 햇반이나 돌려 먹어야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뭔 말인지 이해 가세요? 이거를 이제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집에 이 닭가슴살 볶음밥 같은 거 사놓은 게 냉동실에 많아. 막 쌓여 있어. 그래서 굳이 배고프다고 뭘 시켜 먹지 않아도 돼. 그냥 그거 꺼내서 돌려서 먹으면 돼. 근데 짬뽕이 너무 먹고 싶어지는 그런 충동이 드는 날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집에 먹을 게 있어도 먹고 싶은 게 있으면 그 충동이 들면 시켜 먹어야 되잖아. 굳이 굳이 우리는 그걸 시켜 먹잖아요. 그 충동을 얘가 막아주는 거지. 그런 주사입니다. 이게 저한테는 되게 좋았던 게, 저는 이 충동을 이기는 게 핑계가 아니라 진짜 어려워요, 남들보다. 왜냐면 나는 이제 타고난 체질이 워낙 대식가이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식비에 대한 부담은 없단 말이야. 저는 그냥 먹고 싶은 걸 먹고 싶을 때 먹고 싶은 만큼 먹어도 돼요. 되다 보니까 그동안은 이제 이 충동을 이기는 게 불가능하다시피 했는데, 그거를 이제 위고비가 딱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 먹고 싶은 것에 대한 충동을 막아주는 게 저는 너무너무 좋았어요. 진짜 최고. 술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자기 전에 그 맥주 한두 캔 정도 먹고 자고 싶을 때가 있잖아. 그럼 그때 나는 어떻게 되냐면 편의점이나 이제 집 앞에 대형마트 여기를 그냥 바로 가. 아, 귀찮은데 이런 고민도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옷을 입고 나가요. 바로 사와서 바로 먹고 바로 잠든단 말이야. 근데 위고비를 맞고 나서는 진짜 몇 초 안 돼. 그냥 집 밖으로 바로 나가려고 이 옷을 입는 그 몇 초 동안 딱 이제 옷을 이렇게 입다가 에이 뭐 술을 마셔, 그냥 자자, 이렇게 돼. 내가 왜 이게 식욕을 억제하는 게 아니라 이 충동을 없애준다고 하는지 알겠죠? 이런 거야. 어? 응? 에이. 이렇게 된다. 그리고 이제 컨텐츠도 만들려고 의사쌤한테 처방받을 때 몇 가지 물어봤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위고비는 혈당을 제어하는 주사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짬뽕, 우동, 짜장면 이런 걸 먹어도, 그 또 술을 먹어도 살이 안 쪄요. 이게 직접 맞아보니까 못해도 하루에 0.3kg 정도는 빠져요. 근데 이제 짬뽕이나 우동, 짜장면 이런 걸 먹어버리면 이제 빠지는 게 멈추는 거지 다시 찌진 않더라고. 그걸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거를 맞는 중간에 일본 여행을 다녀왔어요. 오사카 갔다 왔거든. 그래서 일주일 동안 매일 술 먹고 그리고 매일 짜고 단 거. 일본 음식이 다 그렇잖아. 그리고 또 면, 탄수화물 이 위주로 먹었는데, 보통 같았으면 일주일 그렇게 먹으면 제가 키가 179라서 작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살이 좀 많이 쪄요. 2, 3kg씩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그래서 일주일 정도 그렇게 했으면 한 3, 4kg는 쪄 있어야 되거든. 근데 일주일 동안 살이 0.1kg도 안 쪘습니다. 이때는 정말 진짜 신기했어요. 그리고 부작용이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제가 이거를 매주 월요일날 맞았는데 한 번은 월요일날 맞는 걸 까먹었어. 그래서 화요일날 맞았는데 그때 월요일 밤에 깜빡하고 안 맞았을 때 그때 너무 배가 고픈 거야. 우와, 배가 너무 고파 이렇게 되더라고. 배고파서 배가 아픈 느낌은 자주 있는 일이잖아. 근데 배고파서 화가 나서 미칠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약발이 떨어지면 좀 부작용이 있는 것 같아. 진짜 존나 배고파져. 그래서 저는 이제 올해는 이거를 꾸준히 맞을 건데 끝나고 나면 어떨지는 또 모르겠어요. 이게 한 달 맞는데 50만 원이라고 했잖아. 보통은 누구는 이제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막 50만 원이 돈도 아니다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나도 50만 원은 비싼 돈이야. 근데 지금은 내가 이걸 맞음으로써 내가 원래 배달로 시켜 먹었을 거 안 시켜 먹고, 야식 안 먹고, 또 술도 안 먹진 않지만 덜 먹는 데서 매달 아끼는 돈이 이 주사값보다 훨씬 커. 이렇게 따지면은 절대 부담 가는 돈이 아닌 거죠. 진짜 친구들이 술 먹자고 나가자고 하면은 안 나가고 싶어. 그 정도야. 저는 이거 큰 부작용이 날 때까지는 맞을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부작용이 없어요. 좀 작은 부작용은 더 있었어요. 뭐냐면 이제 이게 제가 첫 달에 맞은 거 이제 0.25짜리고, 이게 두 번째 달에 이제 0.5, 0.5고 지금 맞는 게 이제 1.0짜리예요. 다 다른 거야, 용량이. 이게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용량을 조금 조금씩 증량해서 맞는 거예요. 우리 몸이 적응할 수 있게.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도 또 1.7로 올리고 마지막에 2.4까지 이제 용량을 쭉 올립니다. 근데 제가 0.25, 0.5 맞다가 1.0으로 올린 다음에 저랑 같이 이거를 맞던 이제 아는 유튜버 형님은 하루 종일 설사하고 어지럽고 그래서 이제 다시 0.5로 내렸대요. 저는 이거 1.0 이거는 괜찮았는데 이게 한 달에 4번 맞잖아. 근데 이제 세 번째 주, 저번 주에 맞고 나서 뭔가 이 몸이 이상한 거야. 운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막 속이 막 메스꺼려. 이게 운전하는 사람은 계속 앞을 보고 있으니까 멀미를 안 하잖아요. 근데 이제 멀미한 것 같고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체한 것 같고.
못 먹겠어. 안 들어가네. 토할 것 같아.
토는 안 했어요. 토는 안 했는데 하루 종일 그런 느낌이 들다가 또 괜찮아. 다음날부터 지금까지는 괜찮더라고. 그래서 이번 달에 느낀 거는 이제 다음 주에 1.7로 증량을 할 때 의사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보고 뭐 흔한 부작용이라고 하니까 뭐 괜찮다고 하겠지. 그래서 1.7로 올렸을 때 그때 조금 더 심해지면 이제 다시 저는 1.0으로 낮춰가지고 그냥 쭉 증량 안 하고 1.0만 맞는 거지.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뭐 세 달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 운동은 진짜 거의 안 했고 추워가지고 또 식단도 안 했죠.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고 술도 평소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먹고 잘 먹고 잘 쉬고 지금까지 세 달 동안 15kg나 빠졌다. 예전에 운동하면서 뺐을 때랑 다른 점은 확실히 이게 식이요법으로 살을 뺀 거잖아. 뭘 먹든 적게 먹어. 국밥을 먹어도 다 못 먹고, 저 원래 라면 2개씩 먹었는데 한 개 먹으면 진짜 배불러요. 그래서 운동했을 때보다 겉보기로는 훨씬 좋아졌다. 특히 얼굴이 갸름해진 게 눈에 띄고 여러분도 그런 댓글 많이 달아주시더라고. 저는 이제 얼굴 까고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제 너무너무 만족하는 중이에요.
마지막으로 위고비를 사는 방법. 이거는 저는 어플로 샀는데 어플 광고 아니에요. 그냥 내가 여기서 샀다 이거지. 닥터나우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비대면 병원 진료하는 어플인데, 근데 위고비는 지금 비대면으로 처방을 못 받습니다. 병원에 가서 의사 얼굴을 봐야지 처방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이 어플은 그 대신 위고비를 처방해주는 동네 병원을 좀 쉽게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어플로 진료 예약을 하고 가서 의사 선생님이랑 상담을 합니다. 원칙은 BMI 30 이상, 30이 넘는 이제 저 같은 완전 돼지여야지 살 수 있는 건데, 저는 딱 30일 때 처방을 받았어요. 30 조금 넘어서 30.1 막 그랬어. 그래서 그때 처음 처방 받고 이걸 맞고 한 달 동안 BMI 28점 몇 이렇게 내려갔거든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2차 처방을 해줬습니다. 근데 이거를 나도 잘 모르겠어. 이거를 위고비를 맞아서 뺐으니까 2차 처방을 해줘도 되는 건지. 왜냐면 BMI 30이 이제 아니잖아. 그러면 원칙은 처방을 해주면 안 되는 거거든. 이 기준이 좀 이상해. 그래서 원래 안 되는 건데 그냥 해준 건지는 모르겠어요. 식약처에서 말하기를 BMI 30이 넘어야 처방을 받을 수 있대. 근데 난 이것도 존나 웃겨. 첫 번째로 BMI 29나 30이나 똑같이 뚱뚱한데 지금 식약처 기준대로라면은 BMI 29가 이거를 맞고 살을 빼고 싶어, 건강해지고 싶어 이러면은 살을 찌워야 되는 거잖아. 살을 너무너무 빼고 싶은 사람이 그러기 위해서 살을 더 찌워야 되는 상황. 두 번째, 식약처에서 권고한 내용대로면은 이걸로 살을 뺐어. 한번 맞아서 나처럼 살을 뺐단 말이야. 근데 아직 정상 체중이 아니야. 과체중이란 말이야. 그래서 한 번 더 맞으려면 또 처음처럼 다시 살을 찌워야 되는 상황이 된다. 이상하잖아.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좀 국가에서 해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저는 3차 처방 때 BMI 27이었지만 또 해줬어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이거는 한번 30 안 넘어도 가보세요. 가봐. 이렇게 말하면 이제 또 욕먹을 겁니다. 근데 욕먹어도 솔직히 상관없어. 난 내 구독자 중에 한 명이라도 더 비만으로 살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이 한 명이라도 조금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그래서 욕먹어도 말할래. 물론 막 완전 말랐는데 막 모델 하고 싶고 막 완전 뼈까지 말라야지 하면서 이거를 맞는 그런 오남용은 안 되겠죠. 그런 건 하면 안 되겠지만 뭐 어떡할 거야. 살 빼고 싶은데 이걸로 빼니까 진짜 건강하게 빠지더라고. 진짜 먹는 게 자제가 안 되는 그 기질을 타고난 사람이 있어요. 체질이 있다고. 진짜 먹는 걸 못 멈춰. 그러면 어떡해. 맞아야지. 보니까 저도 이거 위고비 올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 나 이런 말을 할 것 같아서 욕먹을 말을 할 것 같아, 이거를 다루면. 왜냐면은 보니까 지금 이게 되게 이슈가 되는 주사거든요. 근데 유튜버들이 이거를 잘 안 올려. 다이어트 유튜버들, 뭐 브이로그 유튜버들, 뷰티 유튜버들 안 올려. 이거를 다 맞아, 내가 보니까. 근데 이거 리뷰를 안 올리는 이유가 생각보다 이거 욕을 엄청 많이 먹더라고요, 올리면. 이거를 리뷰한 유튜버들, 특히 이제 인스타그램, 릴스 이런 걸로 정보 공유하는 인플루언서들은 댓글 보면 다 야이씨 이거는 비만 치료제지 미용 목적 약물이 아닌데 유튜버랑 인플루언서 이 새끼들이 부작용에 대한 책임도 안 질 거면서 일반인들을 호도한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아는 인스타에서 이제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는 여자애도 이거 후기 릴스 1분짜리 올렸는데 진짜 댓글로 욕을 진짜 엄청 먹더라고, 이런 내용으로. 그래서 보면서 좀 짠했습니다. 이거 올린다고 돈 못 벌어요. 뭐 조회수 잘 터지면 뭐 몇만 원 이렇게 벌 수 있겠지만, 이런 약제 리뷰는 특히 그 약을 일반인이 판매하는 게 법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그냥 돈보다는 정보 제공이 목적이란 말이야. 그냥 구독자들이나 팔로워들 저는 이랬어요 이렇게 신나서 그냥 알려주는 거야. 근데 또 이제 약제는 민감하니까 사람들이 욕먹기가 딱 좋아. 그래서 인플루언서들이 이런 거를 맞아도 리뷰는 못 올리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기적의 주사 위고비에 대한 이제 제 경험을 한번 풀어봤고, 정리하면 이제 살은 진짜 많이 빠진다. 식탐에 대한 충동이 완전히 억제되고, 그렇다고 막 다른 다이어트 약들처럼 맛이 안 느껴진다든지 식욕이 아예 없어진다든지 그런 거 일절 없고, 밥 먹을 때 되면은 배고프고 맛있는 거 먹으면 맛있고, 근데 이제 워낙 이제 충동이 억제돼서 식사 자체를 잘 안 하게 되다 보니까 위가 줄어들어서 먹는 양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지금 한 3달쯤 되고 나서부터는 평소 먹던 거에 절반 정도 양밖에 못 먹어요. 배불러서. 그래서 살이 빠지고, 진짜 많이 먹은 주, 뭐 해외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은 뭐 연말이니까 진짜 살찌는 거 많이 먹고 술도 많이 먹더라도 혈당이 제어가 돼서 그런지 살이 안 찐다. 그런 약이고, 이제 부작용은 있다. 메스꺼움, 체한 느낌, 심하면 구토랑 설사까지 하는데 나는 아직까지 구토 설사는 안 하고, 이거 내가 주변에 보니까 나이대별로 좀 다른 것 같아. 나이가 많을수록 부작용이 좀 심한가 봐. 나는 멀쩡해. 이제 제가 몸이 그렇게 건강한 사람은 아니어서 6개월에 한 번씩 저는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아요. 그 정도로 이제 건강관리에 예민합니다. 예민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거 큰 부작용이 막 나지 않는 한 꾸준히 1년이고 2년이고 맞을 생각입니다. 여기까지가 정리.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거 이런 거 약에 대한 거 이런 거 올린다고 너무 그렇게 안 좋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괜찮아. 내 채널은 욕을 많이 먹어와서 괜찮은데, 태어나서 정말 한 번도 욕 먹은 적 없는 분들이 이제 위고비 맞았다고 신나가지고 이제 진짜 알려주고 싶어서 올린 건데 이제 욕을 엄청 먹으니까 이제 또 힘들어하더라고. 이게 여러분, 의사들이 정확하고 담백하게 이거를 설명해 주는 것도 좋지만 그건 또 너무 딱딱하고 재미도 없잖아요. 그리고 진짜 일반인의 실생활 리뷰, 이런 개인적인 리뷰 영상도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진짜 내가 맞았을 때 어떤 느낌인가 이런 것도 알 수 있게 되고, 또 소비자의 선택지가 그만큼 또 넓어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거를 보고 이런 거는 의사만 올려야 된다, 부작용이 있는데 정확하게 고지를 안 해서 뭐 일반인들 호도한다, 네가 책임질 거냐 이런 식으로 욕을 하면, 그러면 이제 나 같은 애들만 이런 걸 올려. 욕먹어도 상관없는 저같이 칙칙한 이 남자애가 나와가지고 이런 거 알려주는 것보다는 그래도 예쁘고 귀여운 이런 여성분들이 알려주는 게 여러분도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냐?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냥 영상 보시고 정보만 얻어가면 돼. 쉽잖아. 아닌가? 이게 어려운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다. 아무튼 위고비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면은 제 인스타그램 DM으로 물어보세요. 제가 심심하면 답변 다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비디오로 뵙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